결혼식장 복도에서 나는 드레스를 끌며 서 있었다. 핸드폰이 진동했다. 화면에 떠오른 메시지 한 줄. 김수아 씨, 오늘부로 해고입니다. 박민호. 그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다. 오늘은 내 결혼식 날이다. 200명이 넘는 하객이 기다리고 단상에서 준혁이가 나를 기다리고 있는데. 나는 벽에 손을 짚었다. 다리가 후들거렸다. 메이크업이 번질까 봐 눈물은 삼켰다. 대신 가슴 속에서 무언가 딱딱하게 굳어갔다. 박민호. 5년 동안 내 상사였다. 내가 야근하며 자료 정리할 때 커피 사다 주던 사람. 내가 실수했을 때 조용히 덮어주던 사람. 내가 회계장부에서 이상한 흐름을 발견하고 보고했을 때 수아 씨 덕분에 큰일 날 뻔한 걸 막았어 라고 웃던 사람. 그가 나를 이렇게 버리다니. 너무 정직한 게 단점이야, 수아 씨. 그가 예전에 했던 말이 지금에서야 뼈저리게 와닿았다. 나는 화장실로 들어가 문을 잠갔다. 거울 속 여자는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었지만 눈동자는 이미 죽어 있었다. 왜 오늘? 왜 하필 내 인생에서 가장 빛나야 할 날에? 머릿속에서 계산이 시작됐다. 회사가 최근 감사받고 있었다. 내가 발견한 그 장부 수십억이 사라진 흔적 박민호가 직접 처리하겠다고 했었다. 그랬는데 이제 나를 자르다니. 나는 깨달았다. 내가 희생양이라는 걸? 그가 나를 입막음하려는 거라는 걸? 손이 떨렸다. 핸드폰을 쥔 손가락이 하얗게 질렸다. 이대로 당하고 끝낼까? 그 생각이 스쳤지만 곧 다른 목소리가 올라왔다. 아니. 나는 거울 속 나를 똑바로 보았다. 너는 5년 동안 그를 믿었어. 그 대가가 이거야? 그때 문 밖에서 엄마 목소리가 들렸다. 수아야, 이제 입장해야 해. 나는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 입술을 깨물었다. 피 맛이 났다. 좋아. 오늘은 웃어주지. 나는 문을 열고 나왔다. 복도를 걸으며 생각했다. 박민호는 모른다. 내가 오늘 누구와 결혼하는지. 내 남편 될 사람이 그의 회사와 매일 피 튀기게 경쟁하는 한성그룹의 장남이라는 사실을. 아직은 모른다.
나는 미소 지으며 준혁이 손을 잡았다. 플래시가 터졌다. 박수갈채가 쏟아졌다. 속으로는 이미 다른 계획이 그려지고 있었다. 결혼식은 완벽했다. 하객들은 축복했고 준혁이는 내 손을 꼭 잡아주었다. 신혼여행도 새 집도 모든 게 꿈처럼 흘러갔다. 하지만 나는 밤마다 깨었다. 꿈에서 박민호가 웃으며 말했다. 너 같은 애는 어디서나 잘려. 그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준혁이 옆에서 자고 있는데도 나는 이불을 꽉 쥐었다. 나는 아직도 그를 두려워하고 있구나. 그 사실이 역겹게 다가왔다. 한성그룹 장남의 아내가 되어서도 나는 여전히 그 해고 메시지 한 줄에 무너질 뻔한 여자였다. 나는 준혁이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는 내가 과거 회사에서 일했다는 것만 알 뿐 해고당한 날이 결혼식 날이었다는 건 모른다. 말할 수 없었다. 말하면 그는 당장 박민호 회사를 무너뜨리려 들 테니까. 준혁이는 그런 사람이다. 한 번 물면 끝까지 물어뜯는다. 하지만 나는 그걸 원하지 않았다. 아직은. 나는 직접 해야 했다. 그래야만 이 가슴 속 응어리가 풀릴 것 같았다. 나는 낮에는 한성그룹 행사에 참석하는 사모님이 되었고 밤에는 노트북을 켜고 과거 자료를 뒤졌다. 내가 정리했던 프로젝트 파일, 메일, 메신저 기록. 하나하나 다시 읽었다. 박민호가 나를 희생양으로 삼은 증거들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다. 그는 영리했다. 직접적인 지시는 남기지 않았다. 다만 이 부분은 수아 씨가 알아서 처리해라는 말 한마디로 나를 함정에 빠뜨렸다. 나는 그걸 알면서도 그때는 따랐다. 왜였을까? 그를 존경했기 때문이다. 그가 승진할 때마다 나도 언젠가 함께 올라갈 수 있을 거라 믿었기 때문이다. 그 믿음이 이제 뼈를 갉아먹는 독이 되었다. 나는 준혁이 몰래 한성그룹 내부 자료에도 접근했다. 아버님께 부탁하지 않고 내가 배운 방법으로. 박민호의 회사가 최근 한성그룹과 입찰 경쟁 중이라는 걸 알았다. 그 입찰에서 이기면 박민호는 임원 승진이 확정된다. 나는 그 사실을 가만히 들여다보았다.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되겠구나. 처음엔 아주 작은 것부터.
나는 과거 동료에게 연락했다. 아직 회사에 남아있는 후배 하나. 오랜만이야. 잘 지내? 그 애는 놀라면서도 반가워했다. 나는 자연스럽게 물었다. 요즘 부장님 승진 얘기 있던? 그 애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내 이번 입찰만 따내면 거의 확정이라는데 부장님 요즘 죽어라 뛰시던데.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그래. 잘 됐네. 통화를 끊고 나서야 손이 떨렸다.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그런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곧 다른 목소리가 덮쳤다. 너는 이미 시작했어. 멈출 수 없어. 나는 눈을 감았다. 박민호의 웃는 얼굴이 떠올랐다. 그 웃음 뒤에 숨겨진 계산이 이제야 보였다. 나는 그 계산을 역으로 돌릴 것이다. 천천히. 아프게. 입찰 날이 다가왔다. 나는 준혁이와 함께 공식 행사에 참석했다. 한성그룹이 주최한 산업포럼. 박민호의 회사도 참석했다. 로비에서 그를 처음 마주쳤다. 그는 나를 보고 잠시 멈칫했다. 곧 예의 바른 미소를 지었다. 김수아 씨 아니, 이제는 한성 사모님이시죠. 축하드립니다. 나는 마주 웃었다. 감사합니다. 부장님. 승진 축하드린다는 말도 곧 드릴 수 있을 것 같던데. 그의 눈이 살짝 흔들렸다. 하지만 금세 안정되었다. 운이 좋았죠? 그는 준혁이에게도 인사했다. 준혁이는 형식적으로 악수했다. 나는 그 장면을 가만히 지켜보았다. 너는 아직 모르는구나. 내가 내 뒤에 누가 있는지 제대로. 그날 밤 나는 후배에게 다시 연락했다. 부장님 입찰 자료 중에 예전 내가 정리했던 부분 있지? 그거 좀 보내줄 수 있어? 후배는 망설였다. 언니, 그건 좀. 나는 부드럽게 말했다. 나 그냥 궁금해서. 이제 나랑 상관없는 일이잖아. 그냥 보고 싶어서.
그 애는 결국 보내줬다. 자료를 열어보는 순간 나는 확신했다. 박민호가 내 흔적을 거의 지웠지만 완벽하게는 아니었다. 내가 작성한 보고서 일부가 그대로 남아 있었다. 그가 살짝 수정한 부분도 보였다. 그 수정이 바로 비자금 흐름을 숨긴 흔적이었다. 나는 그걸 캡처했다. 아직 움직이지 않았다. 그저 저장했다. 가슴이 뛰었다. 이걸로 끝낼 수 있어? 그런 생각과 동시에 다른 생각이 들었다. 이걸로 끝내면 나는 그와 똑같아지는 거야. 나는 노트북을 덮었다. 준혁이가 잠결에 내 손을 잡았다. 괜찮아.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그날 이후로 나는 더 조용해졌다. 밤마다 혼자 앉아서 생각했다. 나는 복수를 원하는 걸까? 아니면 그냥 인정받고 싶은 걸까? 그가 나를 배신하지 않았다면 나는 지금도 그의 밑에서 일하고 있었을 텐데. 그 생각이 나를 괴롭혔다. 그래도 손은 이미 움직이고 있었다. 나는 감사기관에 익명 제보를 준비했다. 아직 보내지 않았다. 그저 작성만 했다. 한 줄 한 줄 쓰면서 내가 변하고 있다는 걸 느꼈다. 예전의 김수아는 사라지고 있었다. 입찰 결과가 발표됐다. 박민호의 회사가 이겼다. 뉴스에 그의 이름이 실렸다. 유망 임원, 대형 프로젝트 수주로 승진 유력. 나는 그 기사를 보며 아무 표정도 짓지 않았다. 준혁이가 물었다. 왜 그렇게 봐? 나는 고개를 저었다. 그냥. 그날 밤 나는 제보를 보냈다. 익명으로. 증거 일부만. 감사기관이 움직였다. 회사 내부가 술렁였다. 박민호는 침착하게 대응했다. 언론에 근거 없는 소문이라고 했다. 하지만 나는 알았다. 그가 밤잠을 못 자고 있다는 걸? 후배가 울먹이며 전화했다. 언니 회사 난리야. 부장님 조사받는데. 나는 조용히 말했다. 그래. 많이 힘들겠다. 그 애는 내 목소리가 차가워진 걸 느꼈는지 말을 잇지 못했다. 나는 전화를 끊고 거울을 보았다. 눈이 무서웠다. 나는 이제 돌이킬 수 없어. 그 사실이 무섭기도 하고 해방감이 들기도 했다.
박민호가 나를 찾아왔다. 우리 집 근처 카페에서. 그는 피곤해 보였다. 수아 씨 아니, 사모님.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나는 앉았다. 그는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최근 감사 혹시 사모님과 관련이 있나요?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는 계속 말했다. 내가 잘못했어. 그때 미안해. 정말로. 그의 눈에 진심이 보였다. 나는 순간 흔들렸다. 이걸로 끝낼까? 그가 사과했는데. 하지만 곧 깨달았다. 그 사과는 진심이 아니다. 그는 살아남으려고 하는 것이다. 나는 미소 지었다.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네요. 그는 이를 악물었다. 수아야, 제발. 나는 일어났다. 부장님, 승진 축하드려요. 아직 포기하지 않으셨다니 다행이에요. 그가 내 팔을 잡았다. 너 정말 이렇게까지 할 거야? 나는 그의 손을 뿌리쳤다. 제가 뭘 했는데요? 그날 이후로 나는 더 깊이 들어갔다. 증거를 하나씩 더 보냈다. 그의 승진은 취소됐다. 회사 주가가 흔들렸다. 나는 그 모든 걸 지켜봤다. 가슴이 텅 비는 느낌이었다. 복수가 진행될수록 내가 사라지는 것 같았다. 박민호의 회사가 위기에 빠졌다. 검찰이 움직였다. 그의 이름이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올랐다. 나는 뉴스를 보며 아무 감정도 느끼지 못했다. 준혁이가 물었다. 저 회사 우리 쪽에서 손 좀 쓴 거야? 나는 고개를 저었다. 모르겠어. 그는 더 캐묻지 않았다. 나는 혼자 차를 몰고 박민호 집 근처를 지나쳤다. 그의 아내가 아이를 데리고 나오는 걸 보았다. 아이가 울고 있었다. 나는 차를 세웠다. 가슴이 아팠다. 이게 내가 원했던 건가? 그의 가족까지 이렇게 만들어서. 나는 집으로 돌아와 샤워를 했다. 뜨거운 물 속에서 울었다. 오랜만에. 나는 괴물이 됐어? 그 생각이 나를 짓눌렀다. 하지만 손은 이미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었다. 마지막 증거.
그가 직접 서명한 문서. 그걸 보내면 그는 끝이다. 나는 그 문서를 보며 오래 앉아 있었다. 보낼까 말까. 밤새 고민했다. 새벽이 되어서야 결정을 내렸다. 보냈다. 다음 날 박민호가 구속됐다. 뉴스에서 그의 얼굴이 나왔다. 수갑 찬 모습. 나는 그 화면을 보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준혁이가 내 어깨를 감쌌다. 괜찮아. 나는 대답했다. 응. 하지만 속으로는 물었다. 나는 아직 괜찮은 사람일까? 그 질문에 답이 없었다. 박민호는 징역 7년을 선고받았다. 그의 회사는 구조조정에 들어갔다. 나는 모든 걸 끝냈다. 더 이상 자료도, 제보도, 연락도 없었다. 준혁이와 함께 평범한 날들을 보냈다. 행사에 가고, 여행을 가고, 아이 얘기도 했다. 겉보기엔 완벽한 삶이었다. 하지만 밤마다 깨었다. 꿈에서 박민호가 말했다. 너도 나와 똑같아. 그 말이 사실처럼 느껴졌다. 나는 거울을 볼 때마다 낯선 여자를 보았다. 예전의 김수아는 어디에도 없었다. 어느 날 우연히 그의 아내를 마주쳤다. 슈퍼마켓에서. 그녀는 나를 알아보았다. 잠시 서로를 보았다. 그녀가 먼저 말했다. 당신 행복하세요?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그녀는 고개를 숙이고 지나갔다. 집에 돌아와 나는 오래 앉아 있었다. 내가 이긴 걸까? 아니면 내가 진 걸까? 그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답은 없었다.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게 있었다. 나는 다시는 예전의 내가 될 수 없다는 것. 그리고 그 사실이 가장 무서웠다. 과연 복수는 정의였을까? 아니면 또 다른 배신이었을까?